민생에 대한 토론을 하시자고 말씀하셨는데 윤석열 대통령을 뿌리채 뽑지 않으면 어떻게 민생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국민들이 삶이 엄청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법인세 감면하면서 가계부채는 엄청나게 시달리고 있는데 이런 정책을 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뿌리채 뽑지 않으면 어떻게 민생정책 하겠다는 말씀이십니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국민의 대부분이 윤석열 대통령 잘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것을 하려고 하지 않으면 어떻게 민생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는 건지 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한마디만 할까요? 한마디만 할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정치 철학은 제가 생각하는 정치는 국민의 혈세를 어느 분야에 중점을 두고 사용할 것인지라고 생각합니다. 사회 분야든 복지 분야든 노인에 대한 분야든 청년의 분야든 정치인이 되는 사람에 따라 자기가 원하거나 자기가 하고 싶은 모양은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제일 먼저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고 개헌헌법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이 교섭할 권리 되찾고 노조법 2, 3조 개정 추진으로 전국에 있는 노동자들이 진짜 비정규직 사내하청 노동자들이 진짜 사장과 교섭하고 IMF 끝난 그 직전으로 정규직 전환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들의 삶이 많이 힘듭니다. 집 하나 구하기 힘들고 그래서 결혼하기 힘들고 아이 하나 낳아서 기르기까지 수많은 수억 개의 돈이 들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합니다. 청년들을 위해 집을 혼수로 주고 자립지원금 1억 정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